중간이란 게 없는 사람이구나 다들. 어.
아, 그만 좀 던져요!
아니 한번 해보자 이거야. 한번 해보자 이거야.
아, 뭐, 아, 뭐야, 진짜. 아, 진짜. 이해 안 해요? 어, 지금 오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자꾸 이런 거 좀 시키지 마라.
사실 저는 저는 저런 이런 텐션이 아니에요.
내 최고의 요리사로서 자네들이 저것들을 물리칠 수 있는지 봐주겠냐냥?
<laughs> 저분들 굉장히 하이 텐션이야. 사실 저는 수면 방송을 지향하는.
아, 알겠다 뭐. 네. 그 무좀빵이다.
아,
아, 감사합니다.
준비됐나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다 냥. 이거 어떻게
키가
오케이.
잡나냥?
스페이스가 집는 거
양상추가 어딨죠? 아, 여기 있구나.
네,
양상추.
짚고 놓고.
주세요.
안녕.
저도 냥. 뭐, 뭐 어떻게?
거의 그냥 던져요.
양상추를 다져야 해요. 컨트롤,
알겠다
저 밑에
컨트롤.
멍.
쥐돌이 누구예요?
아,
저요.
<laughs> 왜 일 좀 하세요, 니마!
어떻게 다지면 되나요? 멍? 네,
네?
무슨
뭐가요?
멍입니다.
박물관 구경 왔습니까? <laughs> 자,
근데
여기 있다 멍.
주문 오더 받아요, 네.
그렇다냐.
아, 됐어. 팁이다, 팁.
음, 자, 빨리 빨리 양상추를 갖다 달라냐.
자, 여기, 여기.
아, 잠깐만.
<laughs>
기다리라냐.
손가락 부러질 것 같다 멍.
어,
아, 이거 뭐야,
기다리라냐.
누, 오더
이거.
아니 저
잘못
이게, 이게 굉장히 그거네.
야.
아마리를 하고 있어요 멍.
어, 달려야 더 빨리 진행이 가능합니다.
달리기가 있나 멍? 접시 갖다 달라 멍.
네, 네.
접시 좀 갖다 놔.
아, 자꾸 누가 오더를 자꾸, 자꾸, 저기요!
아, 잠깐 잠깐 기다리라냐.
개체 주먹하지 마.
이게 무슨 개판인가요 멍?
아니, 뭐예요, 이거.
아, 주문판이야?
아, <laughs> 아, 아, 근데 한 번씩 오시면
이거 뭔가요 멍? <laughs> 한번 봐야 되나요?
야,
아니 그게 아니야. 아 여기 아니야.
저 요리분들 오시더라고요.
여기 아니야. 여기다 놔둬야 된다냐.
난장판이네.
야, 아 잠깐만.
아, 왜 그래?
잠깐만.
오이, 오이, 오이!
난장판이군요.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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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가 오이 오이가 저기 있다고?
오이, 오이, 오이가 필요하다고? 오이, 오이, 오이가 필요하다고?
여긴 난장판이다 멍.
오이가 저기 있다고?
아, 왜 바닥에다 오이를 버려요, 이거?
<laughs> 아, 아, 때리지 맙시다.
어, 저기 있다냐?
말로 합시다 저기.
저기 있다냐?
말로 합시다.
아, 이, 아,
어?
아, 그래요. 접시, 접시 줄게요, 접시.
고민님이라고요?
자, 여기.
접시 좀 달라 멍.
이 쥐가 고민님이라고요? 아, 그럴 리가 없어. 우리 고민님이 이렇게 프로 트롤러일 리가
기다리라냐?
어...
없어.
아 맞더냐?
네, 뭐라고요? 제가 뭐, 뭐라고요?
던지는 거 어떡하냐 멍.
네, 올려봐요.
오케이.
아니, 뭔가 열심히 하시는데 자꾸 마이너스만 만드셔.
오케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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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케이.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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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오케이.
네 됐다 됐다냐 됐다냐.
아이, 오케이.
마이너스가 되고 있다고요?
이거 가져가라냐 가져가라냐 가져가라냐.
오케이 오케이. 괜찮다 멍.
자꾸, 아, 고민님 왼쪽, 왼쪽 위에 메뉴판
어, 다 됐다 멍.
아 저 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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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라냐.
보이시나요?
메뉴판이요?
네.
이거 접시 접시.
아, 네네. 아, 저게 그 저 순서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됐다 멍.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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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져가라 멍.
아, 네. 이제, 이제 설득이 됐습니다.
아,
빨리
오케이
네,
그렇구나.
가져가라고.
노랑이가
됐다냐.
아, 이, 이 왼쪽, 이 위에 이게, 이게, 이게.
꼬매님이시고, 빨간이 삐고님.
음.
그렇다냐.
네.
지금 오케이 오케이.
헤헤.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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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세요. 오른쪽 오른쪽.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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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아이 오른쪽. 아이 오른쪽. <laughs> 아 새우 오른쪽.
아니!
새우 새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저희 분업해요. <laughs> 안 돼.
아니 야!
아!
네, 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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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을까요? 네, 넣.
아니, 뭐야, 이게 대환장 파티야, 그냥.
아니, 생, 생, 생선, 생선, 생선.
분업하면 안 될까요, 근데 진짜로?
짝이라고.
예.
아무도 안 들어.
분업하면 안 되나, 진짜?
나 하고 싶은 대로 한다. 아, 게임은 하고 싶은 대로 해야죠.
아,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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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새우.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요, 그럼.
일할 생각이 없어, 다들. 다들
아니,
아, 비켜!
일할 생각이 없어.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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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동선 꼬이고 난리잖아, 이거.
요! 티. 별 몇 개야, 우리?
사채를 썼으면 갚아야지. <laughs> 누구야?
와, 무려 세 개야. 와.
헤헤.
이거 미역, 미역이다, 미역.
아니, 왜, 왜 미냐?
어? 아, 저도 주세요, 그거.
어?
<laughs> 나도 줘, 나도 줘.
어, 뭐야, 다져. 왜 안 다져져?
나도 줘, 나도 줘.
아, 뭐야, 누가, 누가 소화기 뿌려, 여기다가.
아, 이거 아니네. 오케이. 아니, 아니.
왜 안 올려져, 이거? 아, 이거 밥을 해야 되는구나.
아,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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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밥을 해야
아, 우리,
밥.
되네.
우리, 우리 노랭이 놀아요!
아.
우리 노랭이 일 안 해요?
밥, 밥, 밥. 아, 그냥
<clears throat>
넷, 넷, 넷.
다 해, 그냥 다 해.
밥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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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해. 절대 밥해.
어, 오케이, 오케이. I got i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h, yeah.
어, 밥 탄다!
예,
밥, 타, 밥
오케이.
이라샤이마세.
탄다! 밥
어,
조심하세요.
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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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탄다, 밥 탄다.
밥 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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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나 않았죠?
아니, 뭐해요?
이거, 어, 이?
아직
아,
밥 다 됐다, 밥 다 됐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laughs> 우유만 빨아 마셔야 됩니다, 님.
헤헤.
<laughs> 이거 달려야 돼요, 달려야 돼요, 달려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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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직 덜 됐어요, 덜 됐어, 그거.
어, 뭐야? 어, 나 죽었어.
왜 버려? 왜 버렸어, 그거를?
뭐야?
새우 어떻게, 아, 썰어야지.
나 안 살아나?
아!
어, 뭐야, 나도 죽었어.
달, 달걀.
이게 더럽게 어렵네, 이거. 아, 죄송합니다!
밀가루에다가,
<laughs>
뭐, 다 쪄야 되나?
어, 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밀가루, 밀가루랑 고기랑.
그런 것 같은데?
아, 그,
어,
진짜 어렵네.
어려워, 어려워.
어, 찜통.
고기, 고기 쪄야겠다.
아이고, 어, 어, 야, 죽을 뻔했다.
아, 안 돼.
잠깐만, 요리가 없어졌어. 요리 다 해놨는데 요리가 없어졌어.
쪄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 밀가루 먼저 있어.
아니야, 이거 새우랑 넣어야 돼.
아!
아, 안 돼.
안 돼!
아, 요리.
트리플 킬.
어, 저 불났는데요?
새우, 새우. 아니, 그, 저, 쪄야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우!
소화기.
어, 뭐야, 왜
파이어.
소화기.
파이어. 이거 다 버려야 돼, 타서.
나이스.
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헤헤.
야,
고기, 고기,
고기, 고기,
빵이랑 양상추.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빵. 빵.
고기.
고기, 고기는 무조건 필요해.
어, 이거 썰어주세요.
빵, 빵, 빵.
썰어주세요.
고기.
거기.
잠깐만, 이거 뭐야?
어, 여기 포탈 있네.
아, 천천히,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어,
어.
중간이란 게 없는 사람이구나, 다들. 어.
아, 그만 좀 던져요!
아니, 한번 해보자, 이거야. 한번 해보자, 이거야.
거기 놔둬, 거기 놔둬.
아, 뭐, 아, 뭐야, 진짜. 아, 진짜. 이해 안 해요?
잠깐, 이거 그릇, 그릇, 그릇.
치즈, 치즈 하나만. 아, 다, 다, 다 보내버렸어. 이거 꼬매님이 다 보내버렸어.
그릇, 그릇. 그릇 닦아야 돼.
잘했죠?
꼬매님, 꼬매님 노란색이니까 치즈만 썰어요.
어.
<laughs>
자, 짐이 여기 감독관이니라. 어.
제가 빵이랑 고기만 할게요.
아.
짐이 여기
<laughs>
아.
감독관이니라. 어, 다들 일을 하거라.
식품위생 감독관.
어.
<laughs>
누구인가?
다들 일을 하거라.
어.
누가 감독관 소리를 내었어.
내가 감독관 소리.
내가, <laughs> 내가, 어, 내가 관심법으로 보았어.
내가.
이건 분명히 별 한 개야.
아, 별 한 개도 못 먹었, 어, 뭐 한 개 먹었네?
어, 한 개 먹었어.
심한 욕.
씨발.
심한 욕. 심한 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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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웃겨.